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300명대 초반으로 떨어진 가운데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설 연휴까지 이어집니다.
설에도 5명 이상이 사적으로 모일 수 없고 밤 9시 이후 영업도 제한됩니다. 보도에 조주연 기자입니다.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가 설 연휴까지 2주 더 연장됐습니다. 5인 이상 모임 금지 조치도 계속 유지됩니다. 최근 집단 감염의 발생이 늘어난 데다가 설 연휴 등으로 재확산의 위험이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이번 거리두기 단계 유지 조치 등은 설 연휴의 감염 확산을 예방하고 백신 접종의 차질 없는 진행, 그리고 3월 개학 등을 위해 환자 발생 수준을 안정적으로 낮추는 데 필요한 조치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설 연휴 직계가족도 거주지가 다르다면 5명 이상 모일 수 없고 식당과 카페 등은 기존처럼 밤 9시까지만 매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형평성 문제가 제기됐던 일부 다중이용시설은 방역수칙이 다소 조정됐습니다. 공연장과 영화관은 같이 온 일행이 붙어 앉을 수 있게 됐고 수도권 실내체육시설은 한 칸씩 띄어서 샤워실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은 밤 9시 이후 영업 중단 조치가 해제됐습니다. 정부는 환자 발생 추이 등을 좀 더 지켜본 뒤 거리두기 조정 여부를 다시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00명대 초반으로 줄어든 가운데 방역당국은 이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추이를 보면 새해 들어 환자는 전반적으로 감소하다가 지난주엔 집단 감염의 여파로 400명에서 500명대까지 증가했습니다. 오늘은 IM선교회, 대학병원, 노숙인 복지시설 등 집단 감염의 여파가 이어지는 가운데서도 신규 확진은 305명, 국내 발생은 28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정부는 지난주 확진자가 급증한 것이 일시적 현상인지 아니면 재확산으로 전환된 것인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방역 조치 등을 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BS 조주연입니다.